술통밥통 안녕하세요. 좋아 좋아. 아까 전에 친구 이 결혼식 한 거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화장실을 갔다 왔는지 제가 이 속이 좀 너무 불편하네. 근데 남들 한 번도 못 갔는데 두 번씩 가는 저 친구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술은 빠지면 안 됩니다. 쥐리쥐리 그 술통 밥통 역시 주위에 많은 게스트들이 있습니다. 이 게스트를 무시하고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게장 보이시죠? 아, 이거 맛납니다, 맛나. 살아있는 게네, 살아있는 게. 와, 어쨌든 180이란 기준이 있는데 180의 기준이 다는 아닙니다. 다리는 짧고 몸은 길고 목도 길고 머리도 길고
180.
180에서 중동 가는 겁니다. 저는 170. 하지만 이 맛있는 음식은 그냥 가지는 않죠.
자, 왔다 왔다. 앉아라 옆에 앉아라. 옆에 앉아라. 같이 앉아라.
그냥 좋습니다. 그냥 좋아. 주위에 사람들이 너무 많이 눈빛을 주니까 술통밥통이 오늘 조금 이제 위축이 되네요. 오늘은 한 잔 더 먹는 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술통 밥통 후.